예천군은 스마트시티 넥스트 혁신기술 실증사업 및 조달우 수제품 공모를 통해 에이아이 기반 노면상태 검지 장치 설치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번 사업 선정으로 군 예산 지출 없이 국토교통부와 조달청에서 전부 부담해 도로 기상 객체 등 전반적인 운행 환경을 확인할 수 있는 도로복합 검지 장치를 호명면에서 예천읍 방향 오천교에 설치했습니다. 특히 노면 상태 정보 수집 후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으로 교량 진입 전 도로 전광판을 통해 운전자에게 안개, 결빙, 적설 등 위험 상태를 알려줘 운전자에게 안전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정석기 도시과장은 안전한 주행환경 조성을 위해 전반적인 사업을 맡아주고 도로복합 검지장치를 무상증여해주신 마스코리아에 감사 인사를 전한다며 추후 사업 성과를 면밀히 검토해 자동염수 분사장치 연계 및 위험구간 확장 설치 등을 검토해 국민 안전을 우선하는 행정을 펼쳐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